시간을 멈춰놓고 <laughs> 이거 불가능하다.
눈이 너무 예뻐요 지금. 와, 오늘 눈 진짜 예쁘다.
그러면은
나네. 나야. 아니 눈이 왜 저래?
나야.
아, 눈이 왜 이렇게 예뻐요? 오늘 또 특별한 날이라 눈이 그렇게 예쁜가 봐. 아 진짜 너무 초롱초롱하잖아. 형 너무 눈이 예쁘다.
자, 그래요. 그래서
보면 모두 매력에 빠지게 되는 눈이 예쁜 친구.
눈이 예쁜 친구. 이거 너무
눈이 예쁜 친구. 너죠? 고맙다.
나 그래서 아까 그
성진이 형이 눈이
아 성진이 형 근데 진짜 지금 더 잘생겨졌어요.
눈이 진짜 초롱초롱해.
맞아. 초롱이에요.
되게 이뻐요.
진짜 초롱이에요.
카메라에 그만큼 안 담겨.
그죠.
눈 안에 우주를 품고 있는데.
딱 그거예요. 성진 씨 무대 모드. 무대 모드만 가면 성진 씨 이제 눈이 초롱초롱해져요.
맞아 맞아. 특히 장난 아닌데 막 이럴 때.
그냥 박자에 맞춰서 오른쪽 왼쪽.
이 손가락도 포인트인데 눈이 진짜 대박이거든요. 이거 눈을 잘 보셔야 돼요. 예. 눈이 진짜 이쁜 척을 하는 건지 아니면 눈 원래 이쁜 건지 모르겠는데. 예.
눈 이렇게 하고 빠빠빠빠.
에이, 꼭 이건 아니지.
이쁜 건 아니잖아. 이쁜 척 아니면 그거 눈이 아니잖아.
물론 그렇긴 한데.
아닌데 지금 내 눈에 좋아한다 써져 있는데.